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야지 데드리프트가 존나 떡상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데드리프트 하나는 진짜 기깔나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팬이라면은 당연히 여러분들도 데드리프트를 기깔나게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today I'm gonna give you some know-how, okay, on how to do deadlifts. 그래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인데 이 다섯 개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뭐 찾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내가 정립한 거거든. 응? 그리고 또 좀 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를 굉장히 많이 동의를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그런 느낌이 어 들어보니까 맞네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 근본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증량을 하고 좀 더 안전하게 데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ay, first of all, chapter one. 많은 분들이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등 운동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게 스타일에 따라 다르긴 한데 등 운동이긴 하지만 사실 다리 운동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전체적인 동작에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데드리프트를 한 전체적인 동작에서 파트 일이 있고 파트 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 파트, 두 번째 파트인데 첫 번째 파트는 무게가 이 무릎까지 올라왔을 때 거기가 첫 번째고 나머지 lockout까지가 두 번째 파트인데 첫 번째 파트는 미는 운동이에요. 음, 미는 운동이고 거기서 다리 운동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다리의 활성화를 잘 하셔야지 두 번째 파트까지 smooth하게 갈 수 있는 거고 첫 번째 파트에서 이 무게를 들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leg press랑 비슷한 느낌이야. 어, 여기서 여기까지는 등으로 드는 게 아니라 다리로 미는 거라고 보시면 돼. 다리로 미는 거야. Leg press랑 비슷한 느낌이란 거지. 자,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거를 누워서 보면은 이거거든? 요거야. 그러니까 leg press랑 완전 똑같은 거야. 여러분들이 데드리프트 동작을 그냥 등으로 누워서 보면은 leg press랑 완전 똑같은 동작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파트에서 이 무게를 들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판가름이 많이 나고 여기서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의 개입 활성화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바가 무릎까지 오는 그 순간에는 그 찰나의 순간인데 솔직히 한 영 점 오 초도 안 되는 그 순간에는 다리 개입이 엄청나게 많아야 된다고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등으로 무게가 굉장히 많이 넘어가요. Okay, now chapter two. 데드리프트의 성공을 판가름하는 것은 첫 번째 파트 그 찰나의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거기서 다리 개입을 좀 더 느낌 있게 할 수 있는, 좀 더 파워풀하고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conventional로 따졌을 때 바가 이렇게 있으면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많이 넘어간 사람이 있고 아니 이렇게 뒤로 넘어온 사람이 있어. 근데 솔직히 그거는 어, 상체 길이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지고 자세가 거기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제 데드리프트 영상을 많이 보셨으면은 저는 아예 약간 뒤로 제껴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제껴요, 뒤로. 원래 이렇게 하잖아. 여기서 이렇게 올리잖아. 근데 저는 여기서 뒤로 제껴서 이렇게 상체를 구부리지도 않고 아예 약간 앉아버려. 그 등이 서 있어 거의. 저는 약간 등을 좀 많이 세워서 하면은 다리 개입도가 상당하다. 그 찰나의 순간에는 등의 힘이 발휘가 잘 안 되고 다리의 개입도가 더 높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등을 세워주면 좀 더, 어, 우뚝 서는 느낌으로 하면은 좀 더, 어, 좀, 좀 처음부터 좀 강력하게 동작을 시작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동의하는 사람 동의할 거야. 아시겠어요? 오케이, now number three. 이 number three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되게 중요해. 이거는 영 점 일 초에, 이건 영 점 일 초에 나는 그런 차이고, 이거를 좀 운동을 잘 하시고 데드리프트를 많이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보여. 남이 했을 때 어 얘는 약간 뭐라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이걸 했다 안 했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clears throat> 발을 딱 잡고 무게가 이제 들리잖아. 근데 이 바가 땅에서 떨어지기 바로 그 진짜 영 점 영영일 초 여기서 이제 딱 힘이 들어갔어. 근데 바는 무게는 땅바닥을 떠나지 않았어. 여기서 힘을 일만 더 주면 이제 뜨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무게가 땅에 떨어지기 위해서는 힘이 영부터 백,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하나 더 주면 이제 뜨는 거야. 백일에서 뜨는 거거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은 영에서 백까지의 힘의 로딩을 하고 거기서 나머지 하나 백일에서 폭발력으로 이제 올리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은 영에서 백일 이렇게 해버리면은 등이 덜컹 떠버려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등이 이렇게 덜컹 떠버리고 엉덩이가 먼저 약간 올라와요. 그러면은 상체가 더 숙여지게 되거든. 그럼 거기서 이제 허리 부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힘도 잘 나지도 않고 탄력도 없고, 그러니까 무게도 더 무겁게 들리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차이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가벼운 무게를 제가 했는데도 잘못된 방식으로 영에서 백일로 바로 가버리면은 지금도 허리가 약간 좀 무리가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좀 더 높고 중량을 많이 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약간 그 느낌적인 느낌이 좀, 어, 용어가 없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용어가 있는, 있으면은 댓글창에다 말씀을 해주시고. 그래서 다섯 개 체크리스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동작을 수행함에 있어 부분 부분에서 그 찰나의 순간에서 어느 근육에 어떤 힘을 더 활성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한테 제 개인적인 노하우를 좀 알려드렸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악력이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키네틱은 어떻게 컨벤셔널 데드 백칠십, 어, 그리고 스모 데드 백팔십, 그거 드는 것도 약간 좀 가볍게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걸 어떻게 스트랩도 없이 악력으로만 그걸 잡냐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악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손에 일단은 그 moisture가 한국말로 뭐지? Moisture. Moisture 알아서 찾아보세요. 아시겠어요? 불편하니까. 하여튼 moisture, 손에 그 물기가 없어야 돼요. 물기가 없고 그립력이 딱 걸려야 돼. 바가 손에. 응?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탄마가 필요한데, 탄마는 진짜 여러분들 증량에도 직간접적인 영향이 무조건 있습니다. 저는 이거 쓰거든요. 마이프로틴의 liquid chalk라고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섞어가지고 흔들어서 싹싹싹 해주면은 알코올 냄새 존나 조진 다음에 마르면은 막 탄마가 싹 생겨. 어, 분칠이. 응? 그러면 딱 잡고 하면은 바가 여기에 딱 그냥 살점에 걸려버려요. 응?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악력이 만약에 팔십이라 쳐. 그럼 구십으로 늘어나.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완전한 도움을 주진 않는데 없는 도움도 아니야. 정말 의, 의외로 커요. 약간 여러분들의 고중량에 가면 갈수록 그 사소한 게 진짜 약간 차이가 굉장히 큰 거거든. 이걸 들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거 사려면 제 설명창 링크 아래다가 할인 코드 있으니까 가서 들어가가지고 liquid chalk 이거 검색한 다음에 바로 구매하세요. 아시겠어요? 저를 통해서 존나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어요? Number five. Number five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나는 좀 파워리프팅 strength training을 하는 분이다. 데드리프트 좀 무겁게 든다. 그러면 벨트가 필요하겠지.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파워리프팅 벨트가 필요한 건 아니야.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게 두께가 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압력이 주긴 해요. 응? 근데 처음엔 좀 아프고 좀 익숙해지면은 존나 강력하긴 한데 솔직히 이 정도까지 필요 없고 이거 좀 비싸거든. 십만 원 중후반대고 그냥 헬스장에서 주는 기본 이런 벨트만 있어도 여러분들 어, 충분히 가능하긴 하다. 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벨트 그리고 탄마, 장비적인 부분에서 정말 중요한 거고 벨트는 여러분들 다 찰 테니까. 근데 탄마, liquid chalk, 여러분들이 중량에 욕심이 있다, 좀 나는 체중 대비 몇 배를 좀 찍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탄마는 좀 장비적인 부분에 생각을 못 하셨던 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첫 번째 말씀드렸던 스텝 원 그리고 이, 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근본적으로 제가 좀 그 뭐라고 용어는 없지만은 이걸 하면서 그 느낌적인 노하우인 거예요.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약간 어떤 느낌인지 그걸 습득하시면은 안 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증량이 가능할 수밖에 없는 안전하고 폭발적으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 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 happy deadlifting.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It's your boy Kinetic Student. I'll see you next time. Peace.